여러분 안녕하셨죠? 오늘 61번째 강좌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고려대장경의 완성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지난 시간에 대각국사 의천이 중국 유학시에 수집했던 여러 대장경들을 참고로 해서 우리나라 최초로 초조 대장경을 완성했었다 하는 말씀 이미 드린 바 있고, 그래서 그것이 불행하게 몽고의 병난으로 소실되고 난 다음에 두 번째의 대장경을 만드는 일, 그러니까 제조 대장경이겠죠. 그 대장경을 완성하는 과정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 말씀 드리기에 앞서서 이 대장경이라고 우리가 얘기했을 때 사실은 뭐 팔만대장경 혹은 대장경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원래는 이게 3장을 대장경이라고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3장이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는 대로 경, 율, 론 이 세 가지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경이라는 건 수드라, 부처님의 말씀, 가르침을 전부 적어 놓은 것이고, 율이라고 하는 것은 비나야라고 인도말로 이야기하는데 우리 불교도들이 지켜야 될 여러 가지의 윤리적인 사항들, 출가자와 재가자가 각각 다른 어떤 형태의 율법들이 있고, 그 출가 재가를 막론하고 꼭 지켜야 되는 기본이 되는 것은 5개고요. 세 번째는 론장, 흔히 우리가 샤스트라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 샤스트라라고 하는 그 론은 경과 율에 대한 큰 스님들의 해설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경율론, 이걸 합해서 3장 이렇게 얘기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흔히 대장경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여기에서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대부분 그 여러 종교의 교전이라고 할까요? 또는 그 종교에서 당신들의 창시자가 가르쳤다고 전해지는 그런 여러 가지의 귀중한 서적들을 그 창시자의 가르침에 국한시키는 데 반해서 우리 불교는 론장까지를 포함시키고 있는 점이 상당히 특이하고 아주 인상적인 부분이에요.
아마도 이것은 다른 어떤 권위주의적인 종교들과 달리 불교라고 하는 종교는 굉장히 인본 위주적이고 심지어는 깨달음의 문제에 있어서도 모든 사람이 깨달으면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혁신적인 가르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론장이 편입되는 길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빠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기독교 성경 같은 것만 저희들이 예로 들어보더라도요, 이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유태인들이 요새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나라의 민족들이 아주 오래전에 팔레스타인에서 유목 생활을 할 때부터 자기들의 어떤 훈육적인, 그러니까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가르침들, 또는 실제로 기원전이기는 합니다만 4세기, 5세기경에 있었던 여러 가지의 그 유태민족들이 겪었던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들, 이런 걸 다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지금도 굉장히 존숭하고 있는 탈무드라고 하는 그 책이 구약성서의 원본이 되는 셈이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옛날 이야기들, 바벨탑의 이야기라든지 솔로몬 왕의 이야기라든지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이야기 전부 다 구약성서의 탈무드 속에 있는 이야기를 인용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예수님보다 훨씬 수백 년 전에 이미 탄생된 전통이기 때문에 그거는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보기는 단 한마디도 없는 거고, 그럼 이제 신약성서가 그분 말씀이냐? 그것도 그렇지 않아요. 신약성서도 제일 처음에 펴면은 마태복음부터 나오거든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사도행전 이렇게 나오는데, 마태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written by 마태라는 소리예요. 마태가 썼다는 얘기고 누가가 쓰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것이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뭘 낳고 쭉 이렇게 시작하는 것은 앞에 나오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를 그냥 그대로 재편한 거니까 이걸 예수님 말씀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은 더 재미있는 것이 사도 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여러 교회에 보낸 메시지들을 다 모아놓은 게 사도행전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라는 인물이 죽고 난 다음에 80년 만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누군지 배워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의 가르침이 성경 속에 버젓이 들어가서 모두 대단한 뭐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따졌을 때에는 불교의 그 3장 가운데 론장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가지고 조금 시비를 거는 이교도들이 없지 않은데, 이거는 자신들이 지키려고 하는 그런 성서와 비교해 봤을 때에는 훨씬 불교의 대장경은 솔직하고 그리고 훨씬 더 의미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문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장경을 결집하는 것을 우리가 첫 번째, 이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500결집, 마가섭이 필두가 되어서 왕사성 칠엽굴, 라지기르라고 하는 데서 첫 번째 모였던 것은 제1결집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 두 번째의 제2결집이라고 하는 것은 율장에 대한 문제를 재편집하는 두 번째의 결집을 시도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제2결집이라고 말하고, 그때는 도합 700명의 비구가 모여서 그 회의를 주도했다고 해서 혹은 700결집이라고도 말합니다. 지금 저희들 불교학자들이 보기에는 이 제3결집 때 론장이라고 하는 것이 대장경 안에 편입이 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승불교 문화권에서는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만은 동남아시아의 장로불교 전통 속에서는 제4결집, 제5결집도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생각을 해 보았을 때 우리가 이 대장경이라고 하는 것이 왜 이렇게 방대해질 수밖에 없었느냐 하는 것을 피부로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제1결집, 마가섭이 주동이 되어서 했던 그 대장경은 패엽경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나무 이파리에 새겼기 때문입니다. 그때만 해도 종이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종이는 있었는데 굉장히 귀하고, 또 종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귀한 대신에 이게 굉장히 보존하기가 쉽지 않았던 면이 없지 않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열대지방의 큰 활엽수의 나무 이파리를 말려서 거기다가 골필로 새긴 패엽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패엽경도 수백 년이 지나고 나니까 역시 보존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많은 불교 국가에서 고안한 것이 뭐냐 하면 돌에다가 불경을 새기는 방법입니다. 석경이죠. 근데 이 석경은 참 새기기도 어렵고, 돌에 그걸 새긴다는 게 한자 한자를 새기는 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이것은 한번 새겨놓고 난 다음에 그거를 옮기기가 힘들잖아요. 뭐 조그마한 돌멩이도 정말 무겁기가 한이 없는 건데, 이거를 그냥 큰 암벽 같은 데다가 만약에 불경을 새겼다고 한다면 그거를 통째로 들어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이런 굉장히 비효율적인 면이 있었죠. 그래서 세 번째로 고안해낸 것이 뭐냐 하면 목판본입니다. 목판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그 한장본의 그 크기 정도만 한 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사륙 배판의 2배 정도 되는 그런 정도의 크기에다가 거기에 글자를 돌출시켜서 그 위에 먹을 바르고 그 다음에 한장지를 붙여가지고 그걸 뜯어내면 완벽하게 글자가 그대로 책으로 나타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그것은 수백 수천 권을 찍어내도 그 나무 목판본이 다를 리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발견이에요. 이걸 중국 사람들이 인류 최초로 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완성시킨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송나라 사람들이라서 학계에서는 이것을 송판대장경 이렇게 부릅니다. 이 송판대장경을 중국 사람들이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인류 최초의 목판대장경도 역시 몽고의 병란 때 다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이 목판대장경을 조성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그것이 바로 대각국사 의천의 초조대장경인데, 이것도 사라지고 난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나라가 시도를 했습니다. 그거는 바로 제조 고려대장경입니다. 이것은 두 번째로 만들었기 때문에 제조라고 말했습니다만은 현재 남아있는 세계의 모든 대장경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겁니다. 그러니까 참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제조 대장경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을 때가 고려 고종 때니까, 고려 고종 때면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서 몽고의 침입으로 말미암아 국토가 유린당하고 왕은 황급히 강화도로 파천을 했을 때 아닙니까? 그 몽고군이 육지에서는 전쟁이 능하지만은 물에는 공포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겨우 정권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서 고려 고종이 모든 우리 백성들의 원력 그리고 국가 권력의 힘, 이런 거를 합해서 모두 우리들의 원력으로 몽고의 병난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투철한 신심으로 완성시킨 게 바로 이 제조 고려대장경입니다. 이것을 만든 장소는 강화도에 있는 선원사라고 하는 절이었습니다. 이 절이 지금 없어지고 절터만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 선원사라고 하는 절터에서 이 대장경에 필요한 여러 나무 목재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사람의 손으로 파들어가는 일까지를 전부 해냈는데, 그 당시의 여러 가지 기록들을 종합을 해보면은 이미 이제 한반도 전역이 몽고군에게 정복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게 왕래해서 그 육지에서 목재를 구하기가 어려웠다는 한계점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나라니까 강화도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서해바다를 가로질러서 남해나 동해로 가는 일은 상당히 육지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쉬웠을 거예요. 그래서 고종과 여러 신하들은 그 지금 말씀드린 남해안과 서해안, 동해안에 있었던 여러 섬나라에 있는 자작나무를 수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지만은 또 깊은 뜻이 숨어져 있는 것이, 섬에서 자란 나무이기 때문에 해풍에 굉장히 강하죠. 육지에 있는 나무들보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것이 훨씬 더 오래 견디는 힘이 있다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래서 주로 거제도 그리고 완도 이 일대에서 수령이 높은 자작나무를 잘라서 그 나무를 고려대장경의 원판으로 삼았습니다. 우선 이런 것들을 수송을 쉽게 하려면은 선원사라고 하는 절 자체도 바로 포구 옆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쉽게 정박하고 그곳에서 무거운 그 목재들을 옮길 수 있는 그런 장소여야 되니까, 강화도 섬나라기는 하지만은 저쪽 안으로 들어가면 그건 굉장히 불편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선원사에서 그 작업을 수행을 했는데, 우선은 그 모든 자른 그 나무들을 어떻게 이분들이 그 보존 처리를 했느냐 하면은, 자작나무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가지고 바닷물 속에 넣어서 3년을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것을 끄집어내서 그늘 속에다가 두고 말리기를 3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소금기를 흠뻑 먹고, 그 다음에 바싹 그 마른 그 나무 위에다가 옷칠을 하고 또 3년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소금을 절이게 하기 위해서 3년을 기다렸겠죠. 그 다음에 그늘에 말리는 건 뒤틀려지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처사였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옷칠하고 기다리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의 셈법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근 10여 년의 세월을 한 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목공들의 손으로 하나하나 글자를 파내려 갔는데, 이 고려대장경의 글씨체를 보고 조선의 명필이라고 말하는 한석봉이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신필이다. 하늘에 있는 하늘나라의 여러 신들의 솜씨지 이건 도대체 사람이 썼다고 믿을 수 없다 라고 하는 극찬을 했던 그런 아름다운 필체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나라의 제조 고려대장경은 그와 더불어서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 있습니다. 고려대장경 제조는 그건 뭐냐 하면은 이 대장경판을 완성시키는 것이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교상판석에 대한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중국 불교에서 방대한 대장경을 여러 가지 내용별로 정리하고 시기별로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이것을 먼저 공부하고 난 다음에 팔만대장경의 성립에 대한 기본 생각을 갖고 불교 공부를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그것을 완성시킨 책이 바로 고려시대의 위인이었던 체관법사가 만드셨던 천태사교이라고 하는 책이었다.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이 우리나라의 고려대장경은 거의 완벽에 가까워요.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게 반야부거든요. 그러니까 이 반야부부터 시작하는 것은 대승불교의 초기에 있었던 일이니까, 그래서 대반야바라밀경, 그 다음에 마하반야바라밀경, 소품반야바라밀경, 금강반야바라밀경, 그리고 제일 끝 무렵에는 유마경을 거쳐서 반야심경, 해서 반야부 계통의 여러 불전들을 모아놓았습니다. 두 번째가 화엄부거든요. 그러니까 이 화엄부라고 하는 것은 경전은 대방광불 화엄경 하나밖에 없는 것이지만 권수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권수로 따졌을 때 80권본, 60권본, 40권본 이렇게 해서 또 가장 최초의 것은 신역 이렇게 말하고, 조금 후의 것은 이제 그 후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다 세 가지 종류를 망라해서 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법화부가 들어갑니다. 이 법화부에는 법화경뿐만이 아니라 법화경과 사상적인 공통점을 이루고 있는 경전들, 이를테면 열반경이라든지 또는 해심밀경이라든지 이런 경전들을 법화부 속에다가 전부 모아놨어요. 그러니까 이 교상판석을 거의 완결한 것이 우리나라의 제조 고려대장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것이 이 세계의 여러 불교 국가 가운데에서 대장경을 완성하지 못한 나라는 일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도 참 그 점을 부끄럽게 생각해요. 자신들이 정말 자랑할 만한 그런 불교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어째 우리가 그 대장경을 만들지 못했는가. 근데 참 그게 인연이라고 하는 말이 분명히 적용되는 것 같은데, 그 도쿠가와 막부 때부터 시작해서 대장경을 만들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이상하게 그때마다 안 돼요, 이것이. 어떤 때는 불이 나가지고 목판이 다 불타버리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 왕이 불교에 관심이 없는 다른 왕으로 바뀌게 되니까 그 다음 임금이 뭐 관심을 표하지 않으니까 그냥 또 자동적으로 소멸되기도 하고, 이래서 참 그걸 부끄럽게 생각하다가 다이쇼 연간에, 대정 연간에 이 사람들이 활자본으로 대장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활자본이기 때문에 뭐 저희들이 지금 우리가 공부하기에는 역사적인 안목으로 보면 그거는 뭐 대장경이라고 볼 수 없는 활자본으로 만든 거니까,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우리가 읽기는 오히려 편한 면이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고려대장경 같은 오래된 그 한문본은 어떠냐 하면은 첫째, 띄어쓰기를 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쭉 달아서 쓰니까 이게 어디서 끊어야 될지를 한문에 아주 능통한 사람도 가끔 헷갈릴 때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일본의 신수대장경은 그런 것들의 중간중간에 띄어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한 문장이 끝날 때는 period를 찍어가지고 끝났다고 하는 것을 알리고, 또 완벽한 거는 아니지만은 단원을 바꿀 때, paragraph를 바꿀 때 또 행을 바꾸어 가지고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단 공부하기는 훨씬 편하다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본 사람들은 다이쇼 연간에 만들었다고 해서 대정신수대장경이라고 하는데, 이 대정신수대장경을 만들 때 모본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고려대장경입니다. 그만큼 고려대장경이 중요한 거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이 대장경에 대해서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 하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국난 극복의 정신적인 결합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부처님의 힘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하는 군신의 여러 피땀 어린 서원들을 묶어놓은 것이 바로 고려대장경이라고 하는 점이죠. 그래서 이것을 선원사에서 완성시킨 총 기간이 36년 정도 걸렸습니다. 참 오랜 세월을 정말 숱한 백성들의 피와 땀으로 이것을 완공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것들을 이제 기록해 놓은 중요한 이제 선언문이 하나 남아있는데, 그것은 그 당시에 재상을 지냈던 이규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군신기고문이라고 하는 글입니다. 이규보는 조선시대의 재가불자를, 죄송합니다. 고려시대의 재가불자를 대신할 만한, 대표할 만한 그런 위대한 불자였는데, 이분이 군신기고문이라고 하는 글을 썼어요. 그러니까 임금과 신하가 모두 다 왜 우리가 이 대장경을 만드느냐라고 하는 것을 부처님께 고하는 발원문 같은 형태의 글이죠. 그런데 그 글에 보면은 어떤 언급이 나오느냐 하면은, 우리가 지금 비록 힘이 약해서 몽고군에게 우리가 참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힘보다도 훨씬 강한 것을 갖추고 있다. 그건 뭐냐 하면, 몽고군은 창칼을 가지고 있는 야만인에 불과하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문화적인 감수성과 특수성으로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의 역사가 얼마인가? 그러니까 이 군신기고문에서 말하는 것은 몽고와 같이 무슨 징기스칸이 천하를 통일할 때부터 시작된 원나라와는 우리는 단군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 그 당시에도 4,000년이 넘는 세월을 유지되어 온 그런 위대한 민족이다 라고 하는 걸 강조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여러분들도 뭐 그게 힘만 강하면 되지 뭐 그런 말이 좀 너무 공허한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세계를 정복했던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기원전에 세계를 정복한 사람들로는 그리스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그리스 사람들로부터 로마 제국까지 탄생이 되어서 전 세계를 호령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이 몽고족입니다. 징기스칸의 군대는 전 세계의 절반을 자신들의 말구발에 짓밟았던 위대한 대제국을 건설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리스의 모습과 지금 몽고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럽을 여행하다가 보면은 유럽의 EU 여러 국가 가운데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가 그리스 아닙니까?
저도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참 막연한 그 환상 같은 것을 가지고 델포이의 신전도 보고 싶었고 소크라테스의 공회당도 보고 싶었고, 그래서 참 그런 곳을 여러 번 참배하면서 느낀 것입니다만은, 그 사람들은 그 현장에서 지금 유리로 세공품을 만들어서 팔고 그거로 생계와 나라 살림을 운영 유지하고 있지, 거기에 무슨 큰 어떤 기업이라든지 또는 어떤 공업 같은 것이 없으니까 유럽 내에서 가장 한심한 그런 나라로 전락하지 않았어요. 몽고는요, 그건 더해요. 내몽고, 외몽고로 나누어 가지고 외몽고는 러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고 내몽고는 중국의 지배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이제는 정말로 뭐 하나 바라볼 것도 없고 미래를 기약하기도 어려운 힘든 생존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힘으로 세계를 정복한 그 힘은 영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영원한 거는 뭔가? 문화밖에는 없어요. 문화적인 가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소중하다 하는 것을 군신기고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고려대장경의 완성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